친구들 안녕하세요. 산타에게 편지가 왔어요를 읽고 이번 시간에는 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림책은 저작권으로 인해 읽지는 않고 소개만 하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한테 편지가 왔어요. 그것도 아주 늦게요. 그런데 저런 편지가 굴뚝에 그을리고 말았어요. 저런, 에이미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고 싶은 걸 적어서 보냈는데 읽을 수가 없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과연 에이미에게 어떤 선물을 보냈을까요? 지금부터 쿠키 만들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친구들아 안녕! 네, 즐거운 쿠키 시간이에요. 오늘 만들 쿠키는 산타 할아버지와 루돌프. 산타 할아버지 어디 가셨나요? 어, 좀 전에 여기 산타 할아버지가 있었는데. 짜자자잔. 네, 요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산타와 단짝 친구 루돌프. 짠! 어렵다고요? 네, 만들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모두 모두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재료 안내 먼저 하겠습니다. 짠! 플레인! 네, 여기 있는 쿠키는 전부 생지고요. 짠! 플레인! 그리고 노란색은 단호박이 들어가 있어요. 붉은색은 백년초. 그럼 초록색은 뭘까요? 우리 친구들 뭘까요? 딩동댕! 시금치. 그리고 어, 루돌프의 뿔하고 얼굴 색깔 만들 때 쓸 건데 얘는 어, 초코 냄새가 나요. 뭐가 들었다고요? 맞아요. 초콜릿이 들었습니다. 자, 제일 먼저 아, 그리고 산타 할아버지와 루돌프의 눈을 만들 네, 초콜릿. 짠! 산타 할아버지의 피부 색깔 살색을 만들어 볼 건데요. 플레인에 백년초와 단호박을 아주 조금만 섞어주세요. 지금부터 반죽 시작! 짠! 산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아까 반죽한 산타 할아버지 피부색 바닥에 내려놓고 손바닥으로 왔다 갔다 살짝 눌러줄게요. 그 다음에 플레인 색깔로 음, 얼굴보다 조금 커요. 자, 바닥에 내려놓고 양쪽 물방울 양쪽이 다 뾰족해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감싸줄게요. 납작콩. 네, 산타의 수염이 됐습니다. 그 다음 산타의 코. 코는 여기다가, 오, 너무 커요. 산타의 코. 자, 그리고 산타의 양쪽 수염. 동그라미를요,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두 개 만들겠습니다. 자, 붙일 때는요, 살짝 꼬리가 올라가게 이렇게 휘어주세요. 산타의 코, 산타의 수염. 그 다음에 눈, 초콜릿 하나. 자, 초콜릿은요, 뾰족한 쪽이 쿠키에 들어가야 돼요. 안 그러면 타요, 친구들아. 음, 벌써 얼굴이 멋지게 완성이 됐죠? 모자를 씌워볼 거예요. 자, 모자는요, 동글동글 동그랗게 물방울 납작하게 눌러서요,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씌워줄게요. 이렇게. 짠! 모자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꺾어줘도 되고요. 그 다음에 산타 할아버지의 모자를 붙였으면 대머리 빡빡이 같죠? 플레인으로 납작하게 눌러서 짠! 눈을 반쯤 가려줘도 괜찮아요. 짠! 이렇게 하면 거의 완성이죠? 응? 할아버지의 모자에 자, 요거까지 이렇게 붙여주세요. 여기 산타 보면 사랑의 열매가 있죠? 호랑가시나무. 사랑의 열매는요, 초록색 클레이를, 네, 초록색 반죽을 짠! 물방울에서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열매 하나, 둘. 산타 할아버지 완성! 네, 이제 오븐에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짠! 이번에는 루돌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짠! 루돌프의 피부 색깔 초코와, 네, 얘는 치즈예요. 치즈를 섞어주는데 뭐가 많죠? 초코가 많아요. 이 대 일. 초코 두 덩이에 치즈 한 덩어리. 네, 이렇게 섞어주고요. 너무 어둡다 싶으면 플레인 색깔도 섞어주면 돼요.
루돌프 사슴 코는, 네, 코는 붉은 색깔이죠. 짠! 루돌프의 피부색. 아까 뭐랑 섞었죠? 네, 초코와 치즈를 이 대 일로, 초코 두 개, 치즈 하나, 이 대 일 비율로 섞었습니다. 자, 동글동글 동그랗게. 자, 바닥에 내려놓고 어, 말의 얼굴을 생각하면 돼요. 조금 길쭉하게. 자, 손바닥으로 눌러서 납작쿵. 자, 그 다음에 어? 귀를 이런 띠리리 반죽해 놓은 게 이거밖에 없습니다. 귀를 안 만들어 놨어요. 네. 자, 귀 두 개, 얼굴 하나. 다시 동글동글 동그랗게 바닥에 놓고 왔다 갔다. 짠, 납작쿵. 네, 이번에는 동그라미 귀. 끝이 좀 뾰족하죠? 여기다 붙여주세요. 이 위에는 뿔이 갈 거니까요. 최대한 옆쪽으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젓가락, 밥 먹을 때 쓰는 젓가락으로 헉, 여기를 꾹 누르고요. 얼굴 쪽으로 콕! 다시 꾹 누르고요. 얼굴 쪽으로 콕! 하면 루돌프의 귀가 됐습니다. 와, 귀가 너무 근사해요. 자, 그 다음에 얼굴. 음, 너무 큰데. 자, 크게 해볼까요? 여기를요, 엄지손가락으로 꾹 누르고요. 동그라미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납작쿵 해주세요. 그 다음에 루돌프 사슴 코는 빨간 코를 여기다 올려줄 건데요. 어, 자리를 잡으려면 젓가락으로 콕 해서 이렇게 하면 여기 쏙 좀 커다랗게 만들어도 예쁘겠죠? 그 다음에 초코로 눈 두 개! 루돌프의 눈을 콕, 콕 해주겠습니다. 어? 친구들아, 이번엔 뿔! 똑같이 나눠볼게요. 자, 동글동글 동그랗게 한 다음에 보세요. 하나, 둘. 좀 통통한 뿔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납작쿵 누른 다음에요. 보세요. 젓가락으로 뿔을 이렇게 하나, 둘 만들어주세요. 자, 여기다가 올려놓겠습니다. 자, 하나, 둘, 대칭으로 이렇게. 자, 오븐에 들어가면요, 얘가 자연스럽게 붙어요. 자, 조심조심 옮겨보겠습니다.
어? 루돌프의 입은요? 보세요. 빨대 동그라미로요. 여기를 옆으로 이렇게 살짝 누르면 쿡! 와! 루돌프의 입이 근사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산타와 루돌프 만들어봤어요.
남은 쿠키 반죽으로 트리를 다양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친구들아, 선생님 손에 로켓 달았습니다. 영상이 빠르게 지나갑니다.
자, 바로 유산지 굴 종이에다가 조심조심 이렇게 내려놨습니다. 네. 어? 그런데 위에 노란 별 하나 있으면 좋겠네요. 별을 만들 수 있어야 될 텐데 이렇게 꼬집어 주세요. 별을 트리 꼭대기에다가 올려주겠습니다. 트리 완성! 어? 이렇게 남았네? 자, 보세요. 얘는 플레인이에요. 자, 플레인으로 얘네들을 이렇게 섞어요. 응? 어떤 근사한 쿠키가 나올까요? 자, 이렇게 섞다가 음, 어? 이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섞으면 안 예뻐요. 짠! 찍어보겠습니다. 와! 그래도 동글동글 동그랗게 아까우니까요. 여기다가 초콜릿을 넣고 하트를 만들어 볼게요. 자, 물방울 살짝 누르고 젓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하트 쿠키 완성! 네, 하트가 됐습니다.
이제 오븐에 구울 시간이에요. 잠시 뒤에 바삭하고 달콤한 쿠키를 만나겠습니다. 드디어 오븐에서 쿠키가 완성! 백팔십 도에서 오 분 예열한 다음에 십오 분 구웠습니다.
크리스마스 쿠키를 구워보았습니다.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